오늘은 전구지라고도 불리는 부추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부추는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예로부터 다양한 효능을 인정받아온 약용 채소입니다. 부추는 그 맛과 향이 독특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이로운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부추의 대표적인 성분인 알리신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성분은 마늘, 양파와 같은 백합과 채소에 공통으로 들어있습니다. 알리신은 부추 특유의 향을 내는데 이 향은 우리 몸속의 비타민 비원과 결합하여 알리티아민이라는 새로운 물질을 만듭니다. 알리티아민은 우리 몸의 피로 회복을 돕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체내 흡수율이 높아 비타민 비원의 효과를 오랫동안 지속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부추의 따뜻한 성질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의학적으로 부추는 온성식품으로 분류됩니다. 몸이 차가운 분들이 부추를 꾸준히 드시면 수족냉증 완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아랫배가 차거나 속이 더부룩할 때 부추가 내장을 따뜻하게 하여 소화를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또한 부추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부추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애호박의 네 배, 오이의 여덟 배나 많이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부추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부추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려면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부추는 익히면 특유의 매운맛이 부드러워지고 영양성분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데치거나 볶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부추전, 부추김치, 부추무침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추를 섭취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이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관이 약하거나 위염 등 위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소량 섭취를 권장합니다. 자, 이렇게 부추가 가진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부추는 단순히 음식의 맛을 더하는 것을 넘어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훌륭한 식탁 위의 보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부추를 활용한 요리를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맛난 부추 요리 드시고 구독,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